자, 외곽으로 다시 한번 션롱 와이드 오픈 석점 슛.
어우.
자, 그리고 한번 멈췄다가 허훈 들어갈 때 휘슬이 울립니다. 이근희가 투입이 됐고요. 이근희
많이 준 것도 있지만 본인.
굉장히 압박하고요. 스틸 노리고 있었어요.
네.
허웅 직접 이 spacing 석점 농구를 하려면 수비가 잘 돼야 될 텐데요.
네. 그렇죠.
노아 레놀데스 one hand 슛 득점.
네.
다시 23대 18. 허웅이 손을 한번 들어봅니다. 그리고 허웅 2점짜리 시도 짧아요. 이제 7초 남고 출발할 때 일단은 해성 그렇습니다.
나왔습니다.
석점 시도 안 들어갔고요. 자, 허웅이 살려냈는데요.
아우, 네.
아, 이게 칸장이 허웅에게 허웅 한번 펌프 페이크 그리고 석점 허웅입니다.
아우, 플레이를 잘 걸고 있어요.
예.
네.
자, 허웅. 자, 반칙 오늘 8득점 올리고 있는 허웅이고요.
네. 네.
자, 들어갔어요. 다시 주전 멤버들과 3쿼터 지금 붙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들어갔어요.
아우, 굉장히 높아요.
자, 다시 오픈.
왔어요.
아, 안 들어가.
아, 네. 이 선수가 다 던질 수 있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자 허웅이 직접 올라가요. 득점.
네.
석점 들어갔습니다.
네.
7초 허웅 이관희의 매치업 뚫고 허웅 득점입니다.
네.
그러네요. 그러면서 역전이 됐습니다. 뿌려봤고요.
인데 굉장히 좋네요. 안정되고.
자, 허웅도 뿌려서 다시 자, 골밑 득점.
네. 어우. 네. And one.
예.
그러니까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죠. 이렇게 허웅 선수가 원래는 왜 이렇게 선수가 좀 나눠서 많이 뛰고 있는데,
그러네요. 그리고 허웅 서두르진 않고 션롱 득점.
네.
자, 이제 달아날 준비 KCC 송교창입니다.
좀 전에 썼던 거를 쓰네요.
허웅 바로 올라갑니다.
네.
자, 돌면서 turnaround 슛 짧았고요.